셰프는 눈 위에 과일 주스를 부었고 주스가 얼음에 스며들자 딸기 빙수가 완성됐습니다. 그런데 한 입 맛을 보고는 더 이상 먹지 않았죠. 빙수로 선을 그어 얼어붙은 땅 위에서 야구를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남극에 주둔 중인 연구팀이었는데 너무 심심한 나머지 온갖 황당한 짓을 다 하고 있었죠. 남극은 기압이 너무 낮아서 가스레인지에 불이 붙지 않았고 셰프는 어쩔 수 없이 스테이크에 휘발유를 부어 밖에서 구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휘발유를 너무 많이 부은 바람에 스테이크가 횃불처럼 활활 타올랐죠. 셰프는 식히기 위해 불타는 스테이크를 들고 눈밭을 미친 듯이 뛰어다녔는데 놀랍게도 이 방법이 효과가 있었는지 고급 스테이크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다음으로 셰프는 참치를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서 김을 깔고 삼각형으로 자른 뒤 양면을 노릇노릇하게 튀겼습니다. 근데 이렇게 호화로운 저녁 식사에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못한 사람이 있었죠. 고향의 라면이 너무 그리웠기 때문입니다. 남극에는 채소와 밀가루가 귀해서 셰프는 그의 요청을 거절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향수병에 걸린 팀원은 포기하지 않았고 그날 밤 셰프의 방으로 찾아가 라면을 만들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짜증이 난 셰프는 주방으로 도망쳤는데 다른 팀원이 몰래 버터를 먹고 있었죠. 그 역시 고향의 맛이 그리웠던 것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셰프는 결국 라면을 만들어주기로 결심했죠. 냉동고에서 채소 토핑을 직접 키운 다음 귀한 밀가루를 꺼내 발효시켜서 가늘고 얇은 면을 만들었습니다. 면을 삶아 김이 모락모락 나는 라면 한 그릇을 완성했죠. 팀원들이 엄청 행복하게 라면 먹는 모습을 지켜보자 셰프는 따뜻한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셰프는 깨달았죠. 아무리 호화로운 만찬이라도 고향을 떠나온 사람들에게는 소박한 고향 음식만큼 따뜻한 게 없다는 것을 말이죠.